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얘 한대 이상하게 빠지는데?
음.
어, 이거 뭔데?
저기 조심해야 돼.
아,
그러다.
엎드려 엎드려. 내 쪽 와서 엎드려. 내 쪽 와서 그냥.
아,
먹고 먹고 내 자리에 뿌려 그냥. 뿌리고 Z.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.
X야, X.
살리지 마 지금 살리지 마. 맞아 맞아.
엠씨 보인다.
살려봐. 엠씨 기절이다.
엠씨 잡았어.
확인.
부상 있어?
나 있어.
일 번으로 조심해야 됨.
야, 일 번도 보고 있는데 일 번 조용하다.
붙었다 일 번.
야, 씨. 뭐가 안 돼.
이러고 살려봐. 파쿠르 해봐.
파쿠르 하라고?
음, 삼 번 잡아줘야 돼 이거.
삼 번까지 붙었다.
파쿠르 해줘. 남, 그 북, 남쪽으로 가자.
아,
기절.
Good. 이거 살린 거 조심해. 지금 삼 번.
내가 피오 살렸다.
이거, 이거 쓰실래요, 이거? 이거 파츠 많이 껴놨거든요? 에이케이 비슷.
나이스하고.
어, 감사합니다.
아, 나, 나 남쪽 조심해라 그러면. 다 아파, 아파 나 좀 봐줘봐.
제가 이거 드릴게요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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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떤데? 이거 어떤데? 이거.
오케이. 저 근데 저 도트 도트
예? 뭐요?
도트 도트
지금 사 번이요.
걔 기절이다.
달라고요?
아닙니다.
사 번 기절이에요.
오케이. 예. 밀러 갈게요. 따라오시죠. 붙어주세요, 상윤님.
아, 레드?
설탑 이는 안 보이고. 옥상 왼쪽에 그대로 있다.
노란 나이스.
기절 기절. <clears throat>
나이스.
어, 잡으러 가자 바로 붙어가지고.
어.
나 피 좀 감아야 돼.
아, 이노식스의 룰루.
얼른 얼른. 오케이. 옥상 살리러 갔다 이거.
형 이노식스의 유미 아니야 유미?
폭 있나? 폭? 폭 있나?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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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그럼 그럼 그냥 이 비 부대껴 부대껴 그냥.
그러면 내가 몸을 던질게, 몸을 던질게.
폭 가줄게 폭 가줄게 폭 가줄게
꼭 갈게요, 이거.
부대껴 부대껴. 예, 까버려 까버려 까버려.
폭 가줄게.
몸을 던질게. 나 일선 세워, 나 일선 세워.
닭돌돌이님 별풍선 열 개
괜찮아 괜찮아.
한 번 더 기절 한 번 더 기절.
끝 끝 끝.
나이스.
나이스.
와, 뭐야.
뭐, 국, 국.
아니, 아니 진짜 만약에 나 이노, 이노닉스님이랑 샷발 대결 떴는데 내가 이겨버리면 어떡하냐, 만약에. 아니, 갑자기 헤드.
그거 여기서 한번 하죠 그냥.
호남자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한번 하고 가죠 여기서. <laughs> 여기 집, 집이랑 집 해서 한번 하고 가시죠.
드링크 없으세요 형님? 아, 싸운다고?
한번 <laughs> 하고 싶다는데 해드려야지 뭐.
한 번만 싸우면 안 돼?
유아이 끄시고요.
그러면은 희주가 희주는 희주는
아니, 진짜 컨트롤 U 눌러야 돼요.
예.
희주는 컨트롤 U 누르고 상윤이 형 누르지 말고 핸디캡 줘, 줘야지.
아, 오케이 콜.
갈게요. 시작!
네.
형 디엠알전이다. 참고로 디엠알전.
아, 뒤에 말이야?
<laughs> 아이, 잠깐만.
디엠알이지.
아이.
아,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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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나 몰랐어, 몰랐어.
거리가 거리가 멀잖아 거리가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간다.
어, 야, 먼저 맞다 이거. 야, 머리 맞았다 이거.
피감네 나이주.
난 다 보여요.
쌉초한데?
뭐 감아줘야지.
쌉초한데? 쌉초한데?
아, 이거 자각이야. 잠깐만.
어, 어, 각을 갑자기 얘기를 한다고?
<laughs>
어?
야야, 핵 쓰지 마. 아,
야, 죽겠는데. 야, 졌어!
어? 어? 어?
뭐야?
아.
뭐야?
아.
아,
일 수도 있지, 형. 형은 그 아이 꼈잖아. 이제 일 층에 여기 뚝배기 있더라.
어, 어.
옆집에 그 이 조끼하고.
어.
형 나눠도 해볼래?
아, 하지마. 그만큼 만개. 움프 퓨야 제발 먹어줘. 아니면 내가 먹을게.
못 먹었어.
총 필요한 사람 빼고.
나, 나 괜찮아.
야, 문 닫아버리네. 그럼 친구는 죽지.
나 여기 일 번, 일 번에 하나. 일 번 계절.
여기 일 층 조심해야 돼. 내 쪽 가봐. 여기 총도 있어요 형님. 우리 일 층 발소 나온 것 같은데?
아 미션 받았죠?
안 맞으셨는데요?
일 층 가자, 일 층 가자, 일 층 가자. 가자, 가자, 일 층 가자. 오른쪽 방.
오케이.
왼쪽 방 좀 봐볼게. 아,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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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
아, 못 간다 얘. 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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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삥이다.
가자.
비켜.
왼쪽 방에도 있다.
왼쪽 방 조심.
왼쪽 방에도 있어, 왼쪽 방에도.
왼쪽 방 봐줘.
아닌가? 잘못 들은 거 아니면 있을 텐데.
우리 거일 수도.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샷건 두 명이 두 명. 없어 없어 이거. 옥상으로 건너가야겠다.
그 판단 아주 좋다.
형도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?
어, 나였어도 옥상으로 갔어.
도다리 남아. 도다리 필요하신 분.
거기가 맞나 근데? <laughs> 그게 못 가. <laughs> 아 진짜.
옥상으로 간다 그러지 않았나?
아니 걸로 가는 게 아니고 일로 가. 이렇게.
오?
아 진짜 미치겠다. 어?
도전! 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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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업 해줄게, 백업 해줄게.
아, 광대 아파. 아 막아도 되나? 아니 <laughs> 아니 아니.
어, 왜 안 되는데? 이거 혹시 몸이 무거워서 그런가?
아 그런 거 그럴 그럴 수도 있어요. 네, 캐릭터가.
형 푸시 안 갈 거야, 그 밑에 집?
가야지. 난, 난 무조건 푸싱한단 말이야.
가시죠.
아, 아, 역시 저, 저, 저 좋아해요?
가시죠. 아니 가시 가자며요. 아니 저 어, 계단에 보였다. 이거 굴러 가면 안 돼. 롤롤롤롤 굴러 가면 안 돼. 계단에 보였어. 영 점 오.
오케이.
내 쪽으로 내려와요 이거.
얘네 좀 하는 애들이네. 맞죠?
얘네요? 네, 네 맞아요. 이거 제가 쭉 지나갈 테니까 계단 긁어줘요. 오케이?
네.
갑니다. 계단에 있어. 한번 같이 나가. 고고고. 올라간다. 오른쪽 방. 깐다 또.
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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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
자꾸 까대. 아 연막 얘 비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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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연막이네. 비벼, 몸 비벼, 몸 비벼?
비벼 비벼. 연막은 비벼야 돼. 오른쪽 방. 갑니다. 갑니다.
이거야, 너, 너, 너무 지금 너무
학교로 남아있다.
우리 쪽 면에.
엠포 먹고 싶다.
도주잖아, 나든 상류?
아, 엠포 엠포 자자자자.
아예 저 저 이거 사이가로 뚫고 쟤 죽여서 어, 쟤 죽이고 먹을게요.
보인다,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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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 앞에 강당 이 층. 맨 왼쪽. 그 완전 왼쪽 말고 두 번째 칸.
확인.
보인다, 머리 보인다.
자, 여기서
하나 까줄게.
그 방이야, 그 왼쪽.
파쿠르로 가면 대리.
바로 머리 있었어. 폭나버려. 어야야야야야! 아유 아유 아유. 잡았어 잡았어 일단. <laughs> 아니 아니 뭐 뭐.
아, 컨디션이 안 좋아서. 아, 쏘리.
아니 피오야, 너 나한테 폭탄 배워야 될 것 같은데?
상윤이 형 비호감이라고? 야, 야. 항상 저러지, 형. 저 형 착해.
아, 근데 그걸 굳이 왜 읽어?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아, 아,
아, 미니 먹자.
아, 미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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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 마이크 켜져 있는 줄. 아, 아 꺼져 있는 줄 알았어. 아, 씨. 형, 이거 어떡할까, 이거. 서클 봐, 어떡할까요?
아, 진짜 봐봐. 딱 말해줄게. 이쪽 능선 타면서 이렇게 들어가면 돼.
어, 어. 어, 오케이, 오케이.
뚜벅이로요?
아, 차 타고 가야지.
차 타고?
아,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왼쪽 오토바이 소리. 높은 해우소 라인. 바로 앞에 바로 앞에.
어, 닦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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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아.
바로 앞에, 바로, 바로, 바로 앞에.
박아버렸어!
어때, 어때, 어때?
하나 기절, 하나 더 일 번.
거기 왼쪽에. 에? 가시죠.
확인.
일 번 핑, 일 번 핑 나머지.
폭 넣어도 되겠는데.
붙어 있을걸?
네. 바위 하면 보이겠다.
똑같, 똑같.
나이스!
똑같.
어이씨, 머리 터질 뻔했네.
아, 우리 팀은 그러니까 이게 딱 오더 해주니까 샷 쏘는 건 잘하네.
죽을래, 세명님이?
그치, 이게 오더를 안 하면 또 이게 차, 샷에 집중이 돼가지고
자리 잡아. 어, 자리 잡아주니까 확실히 좀 게임 편하게 하네, 우리 팀이.
똑똑하긴 하네, 역시.
아, 상윤 잘하네. 게임 역시 프로게이머야.
게임의 판도를 읽을 줄 알아.
거기서 어디 가면 돼?
여기서 시야 따고 잠깐만. 자, 지금 보면은 몇 명 남았어? 다섯 명. 끝났어. 그냥 여기 동서남북에 한 명씩 가.
<laughs> 오케이. 한 명씩 오케이. 한 곳 정해주시죠. 어, 제가 어디로 갈까요?
자, 말해줄게.
네. 제 핑을 찍어 놓겠습니다.
삼 번 이노, 삼 번 이노식스, 사 번 피, 삼 번 피오, 이 번 피오.
네. 에?
네?
이번 피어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.
여기 수팡, 여기 나는 상윤. 다들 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형은 아, 안, 안.
출발! 삼 번 이노칙스 출발합니다.
저 어디라고?
자,
그럼 저기가 마지막일 거예요. 차 타고 바로 가면 될 것 같은데?
깔끔하다, 깔끔하다. <laughs>
야, 역시 전, 전장을 <laughs> 진두지휘하니까 그냥 팀이 치킨을
아니, 아,
세 명밖에 안 보이는데?
먹어버린구만.
아니 근데 수호 형님 버리는 카드라고 하는 건 조금 서운하네요, 형님.
아니, 너무 먼데 저기는.
연막 안에 있어?
자, 여기서 내가 포탑 딱 서주면서 우리 팀이 딱 이제
어, 레토나 둘. 저 싸워도 됩니다! 그렇지! 이거 살려!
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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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살려주세요!
오토바이 너무 멀어.
살려주세요!
살려줘, 살려줘야 돼.
찌야. 이걸 사라? 이걸 사네?
딱 기다려봐 그냥.
누구냐?
뭐가?
그만해라. 나 장난감 아니다. 아씨, 너 뜰래 거기서? 아니 너 뜰래? 아 너 뜰래?
뜰래?
아, 아, 뜰, 아, 아, 떠, 아, 떠, 아, 떠, 너 뜨던가.
뜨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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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던가.
너 정신 못 차리네?
나 <clears throat> 이거 터치 준비하고 있을게.
엄폐 없이. 나 엄폐 없이 싸울게. 오야. 어, 진짜 잘 쏘네.
잘 쏜다니까 이 형.
오, 잘 쏘네, 잘 쏘네.
이 형 잘 쏜다니까.
아,
내가 살려갈게.
눌렀다.
안 눌러도 돼요. 형, 저 개처 발릴 거거든.
아 뭐야, 엄폐 끼는 거였어? 아 그럼 내가 일로 안 왔지.
나 엄폐 안 꼈어.
아 그래?
응, 나 엄폐 없이 쌌는데? 아, 진지하게 해달라길래. <laughs>
야 너가 진지하게 좀 어떻게 내가 뭐가 돼 또.
아, 미안. 아, 아, 형님 뛰어죽였지 우리 이거. 아, 미안하다 진짜. 내가 진짜 예능감이 너무 없다 진짜.
야 우리
아, 미쳐버리겠네.
아니 우리 시작 전에 카톡으로 얘기해놨잖아.
아, 미안 미안. 아, 형님 피해를 칠.
야, 다시!
오케이, 그러면 나 뚝배기 조끼 벗을게요.
야이,
나 살리러 와봐. 혹시 모르거든.
나 이미 왔어.
나 머리 한대 맞아 죽으니까.
뚝배기 조끼는 선 넘었네 진짜. 와.
야, 덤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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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. 엄폐 끼고 갈게 대신에. 어, 어, 오, 머리 맞았는데?
이거 봐, 잘한다니까. 내가 뭘 했어.
좀 쏜데?
잘 쏜다니까?
아니 수희 형님 뛰실래요?
오, <laughs> 자신감 올라간 거 봐.
가세요, 절로 가세요. 아니 근데
이렇게 가자.
in circle 아니야.
잠깐만, 한 명 살아있는 놈은 뭐야 근데 지금? 아니 잠깐만, 아 잠깐만,
어디 있는 거야?
제가 네 발만.
이 새끼 뭐야?
저 혹시 저, 저 다시 가능한가요? <laughs> 아, 저, 저 지금 약간 지금 체면이 이게 아, 아,
아 이게? 이게?
의자 괜찮아 괜찮아 의자.
아 이거 제가 어,
확실히 근데 엄폐 엄폐 끼면 일단 우리 팀 위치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여기 있다고?
어디 어디 어디
하나, 하나 여기 안에.
해우소 안에?
해우소네, 해우소.
어 얼마나 무섭겠어 쟤. 삥, 삥 한 열두 개 건져버렸다 삥. 뺑. 와, 저 아니.